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오늘은 물갈이를, 물꽂이하는 물갈이를 한번 하고 지금 물꽂이 해놓은 걸 얼마 정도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보시면 주스 고무나무 아직은 큰 변화가 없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 여기에 보면 이렇게 해야 되나? 여기에 눈이 나오죠? 제 얼굴 눈이 나오죠? 이 눈이 시작해서, 그래서 여름에는 물을 자주 갈아줘야 돼요. 어제 바빠서 하루 안 갈아줬더니 벌써 냄새가 나요. 그래서 얘를 한번 이렇게 가지를 씻어줘야 돼요, 여러분. 가지를 한번 씻어주고, 그리고 물병도 한번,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 정도는, 여름에는 두 번 정도는 갈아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얘가 좋은 환경에서 자랄 수 없어서 잎을 많이 떨궈내요. 또 잎이 떨궈내도 다시 이제 뭐 가리하면은 잘 되니까. 자, 요거 하나, 거의 고무나무는 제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물꽂이로 떨어질 잎들은 알아서 떨어지게 돼 있어요. 크게 거기에 대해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죠. 이걸 얘도 마찬가지로 한번 항상 할 때마다 이렇게 밑에 한번 씻어줘야 됩니다. 여기도 났어요. 여기도 났죠? 여기도 났죠? 새순이 여기도 났죠? 여기 두 개. 또 어디 났을까? 여기도 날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도. 그죠? 여기도 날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자, 물을 항상 물만 갈아주는 게 아니라 얘들도 한번 샤워를 해줘야 돼. 항상 미끌미끌한 거 물때 뭐 아니면 썩어 가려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항상 물을 갈아주면서 식물도 한 번씩 씻어줘야 됩니다. 자, 어제 주워온 스티키도 같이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복잡해졌다, 그죠? 요 자리에. 그러니까 물 주는 자리 가까이 있어야지 주는 게 쉬워요. 아니면 멀리 있으면 얘가 주는 게 조금 번거로워요. 그 다음에 뭘 하냐면 벌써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냥 이렇게 뭉뚱. 제가 자른 거 저번에 보셨을 거예요. 아마 유기식물 주셨을 때 며칠 전에 썩은 거 밑에 잘라내고 한 거 벌써 나오려고 눈을 틔우고 있죠. 자, 눈을 틔우고 있고, 이거 새끼 스투키. 자, 와인잔에다가, 얘 집은 와인잔이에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한 번씩 이렇게 끝처리를 항상 이렇게 한 번씩, 예, 이렇게 한번 헹궈서 손을 만져주면서 상태가 어떤지 만져보면 건강한 아이들은 뿌리가 미끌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고 허물허물하고 물러진 아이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 바로 잘라줘야 됩니다. 바로 잘라줘야지 물도 안 탁해지고 다른 애들이 오염이 안 돼요. 그래서 마른 상태에서 얘가 이제 나고 있으니까 놓고, 그 다음에 어제 자른 아이 있죠? 어제 자른 아이, 실방할 때 자른 아이, 이 아이를 말랐어요. 여름이니까 금방 마르죠. 같이 여기에다가 넣어줍니다. 얘 자른 아이만 모아둔 아이가 있는데 걔하고 얘하고 조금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둘게요. 자, 다음 이 아이는 병난 아이들 다들 이제 잘라서 말려서 물꽂이 한 아이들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저번에 보여드렸죠. 좀 기다려야 됩니다. 확실히 될지 안 될지 잎 저기 나섰었는데, 그래서 열심히 물 가리를 해주고 있어요. 잘 되면 다행이고 안 돼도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그냥 감사히 보는 걸로 해서 또 이렇게 한 컵, 너무 많이 잠기지 않게 밑부분만 좀 잠기게 요 정도 해서 이게 둘게요. 자, 안시리움이 저번에 썩어가지고 제가 잘라냈어요. 그죠? 며칠 전에, 며칠밖에 안 됐어요. 이거 그때 생방할 때 보여드렸을 거예요. 물꽂이 하는 그 생방할 때 며칠 전에 이렇게 며칠 사이에 이렇게 많이 뿌리를 내렸어요. 와, 대단하죠? 예, 하루 반낮에만 말려도 말라요. 얘가 말려가지고 물꽂이를 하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손으로 만져서 물렀는지 아니면 물렀는지 잘 자라고 있는지 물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물주기까지 많이 하지 마시고 이렇게 담길 수 있을 정도만큼만 하니까 그게 훨씬 아이한테 좋아요. 그래서 얘는 얘대로 이렇게 또 여기다가 가까이 다 둬야지. 자, 얘도 보여드렸죠? 그날 며칠 전보다 또 훨씬 많이 나왔죠. 이 하얀 부분들은 다 이제 뿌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눈이에요. 예, 눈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돌아가면서 이쪽이 살아있죠. 왜냐하면 얘가 지금 죽은 아이예요. 죽은 아이라서 얘가 죽을 때 엄청 큰 아이였었는데, 해보세요. 이렇게 하니까 금방 쉽게 잘라지죠. 얘는 너무 땅땅해. 얘 너무 <laughs> 딱딱해. 그렇게 해서 얘도 한번 이렇게 확인해서 씻어줘야 돼요. 해주고 이렇게. 예. 여기다가 좀 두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 자, 어제 주순 라벤더 여러분들 살아났죠? 어제 주순 라벤더가 살아났어요. 와, 대단하지 않아요? 그렇게 다 죽을 것 같은 아이가 어제 주순 아이가 한번, 예, 어우, 제 것도 그럴 뿐, 왜 제가 샀는 건 이렇게 할 생각을 못하고 주운 것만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참, 콩나물도 진짜. 제가 사는 건 이렇게 해서 죽였어요. 근데 주운 건 또 이렇게 살리고. 아, 참. 물 다시 한번 물을 받아서 다시 넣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니까 잘 살죠. 여러분들도 혹시 라벤더나 로즈마리나 그렇게 되면 다 다듬어서 뿌리까지 다 정리하시고 물에 담가 놓으면 다시 이렇게 완전 살아났죠. 어제하고 완전 다르죠. 하루 더 지나면 더 싱싱해질 것 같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예. 자, 옆에 두고 다른 여러 가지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물꽂이가 제가 조금 많죠? 다 유기식물들이라서 제가 어제 스킨하고 행운목하고 스킨하고 행운목하고 제가 주셨잖아요. 그죠?
스킨하고 행운목하고, 예. 자, 형광 스킨하고 일반 스킨하고 같이 또 뿌리를 한번 이렇게 씻어줘야 돼요. 만져보고 민들민들한 부분들은 한번 씻어주고 꽂아두는 걸로, 이렇게 꽂아두는 걸로 이렇게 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는 곳이 좀 마땅찮아서 여기 옆에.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거, 시간이 많아요. 지금 <laughs> 여기까지가 더 있는데, 자, 작은 고무나무예요. 이렇게 작은 종류의 고무나무도 있나 봅니다. 네, 이게 목질화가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이게 나오기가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꽂아 놓는지 제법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그러나 아직 죽지 않고 잎을 보면 살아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계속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서 물을 갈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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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자, 여기는 여러가지 짬뽕 애기들. 그러니까 이거 확실히 여름은요, 하루만 물을 안 줘도 안 갈아주면, 그래서 빨리 흙에다가 심어야 돼. 스파트필름 예전에 주신 거 어느 영상에서 보셨을 겁니다. 스파트필름 이렇게 이제 썩어가는 게 있어요. 중간중간에 떡잎이 떨어져서 이런 것 때문에 그때그때 빨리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달개비 색깔이 이렇게 됐죠. 달개비 보라 색깔인데 이 안에서 계속 이제 뿌리가 이제 나고 있으니까 얘도 이제 심으면 됩니다. 뿌리가 이렇게 났어요. 그죠? 뿌리가 났어요. 그 다음에 아, 얘가 가고 있구나. 얘는 빨리 심어줘야 되겠다. 나비라. 그죠? 뿌리는 이렇게 튼실한데 위에가 <laughs> 말이 아니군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스투키도 새끼 스투키를 어깨 쪽에 따로 꽂아 둘게요. 어제 수순 아이. 아니, 쭈글쭈글거리네요. 자, 스킨도 주신지 좀 되는데 이런 아이들 보면 새로 옆에서 나고 있어요. 또 씻어서 놓고, 저는 어지간하면 살릴 수 있으면 살리고 아니면 이렇게 떡잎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이제 오래된 아이들은 거기서 상처받아, 밖에서 상처받아 온 아이들은 이렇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다 이렇게 약간 썩어진다 해야 되나? 뭐 그렇게 돼요. 그래서 사이에서 새잎들이 나나요. 여기 새잎이 난 거예요. 여기 와서 집에 와서, 여기 집에 와서 새잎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한 컵. 더 중요한 거, 이게 만년금인가, 제가 사실은 깍지벌레가 껴가지고 제가 이걸 깍지벌레가 껴서 잘라내고 나무는 잘라내고 이렇게 잘라냈었어요. 윗부분을. 너무 말이 안 됐어. 그랬는데 여러분 혹시나 싶어서 물꽂이를 했는데 물꽂이가 됐어요. 아직 얘는 안 나왔는데 얘가 나왔어요. 왜냐하면 얘가 자꾸 짧아가지고 들려가지고 얘는 요거보다 좀 길잖아요. 그 깊이 꽂혀 있고 그래서 따로 꽂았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러분 이거 만년금인가 뭐 천년금인가 이거 여러분들도 충분히 물꽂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 살렸어요 제가. <laughs> 그래서 이거에 제가 조금 감동했어요. 얘가 이런 거에 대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 그렇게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됐어요. 자, 얘는 뭐냐면 호야. 호야, 호야. 웃기죠? 그것만 있어요. 뿌리만 있어요. 뿌리만. 그런데 푸른빛 나죠? 푸른빛 나죠? 그냥 살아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그냥 무슨 뭐 산삼뿌리도 아닌데 도라지뿌리도 아닌데 그냥 살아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이 긴 스킨이 둘 데가 없어서 같이 여기에 새싹이 나왔다, 그죠? 새싹이 나온다, 그죠? 나왔다, 그죠? 그래서 얘한테 잎이 없으니까 얘한테 같이 이렇게 꽂아가지고 올려둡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는데, 마지막으로, 시간이 많이 지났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있는데, 며칠 전에 저번 주 토요일날, 어제 말고 저번 주 토요일날 꺾여가지고 시들었네요. 널브러져 있는 알로카시아 보셨죠? 명이나무라고 주셨을 때 그 밑에는 썩어가지고 있었잖아요. 썩어가지고 있었던 아이. 그래서 집에 와서 다 이렇게 깠어요. 이 물에 있으면 얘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떼면 안 됩니다. 집에 와서 대충 정리하고 떨어질 애들만 정리하고, 그래서 뒀더니 보세요 여러분.
싹이 일주일 만에, 싹이 일주일 만에. 아시죠? 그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던 아이들, 딱 누워 있었던 아이들, 저번 주 토요일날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조회수 많이 보셨던 그 아이. 그래서 꽂을 데가 없어서 얇은데 낮은 데를 꽂아놨더니 꽂혀 있는 그 부분에만 뿌리가 났어요. <laughs> 그래서 얘는 계속 이 낮은 데 해서 기대 놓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아니면 위에까지 이렇게 뿌리가 많이 자라나 버리니까 심는데 뿌리를 깊이 같이 심어야 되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게 깊이가 많이 깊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게 조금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물꽂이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오래간만에 물꽂이 상황을 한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또 어떻게 키우는지 또 보여드리고, 사실 얘는 저번에 그때 혼자서 주운 아이인데 차에서 빨리 안 꺼내는 바람에 얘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상태 안 좋은 아들은 물을 자주 갈아줘야 되는데 하루만 안 갈아줘도 냄새가 나요. 또 씻어줘야 되고, 잊어버릴 뻔했네. 딴 것도 하고 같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 다듬어 줬는데도 아직 더 다듬어야 되는 애들이
아니야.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물꽂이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많은 유기식물들을 또 찾아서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또 고퀄리티 다육방송인데 아주 그냥 멀어지고 있어요.
두 번 안 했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콩나물이었습니다. 뿅.